이천이십오 년 칠월 일일 화요일 칠월을 맞아 작년에 구독자께서 여름용으로 쓰라고 만들어주신 일기장으로 다시 돌아온 엘린이의 일기. 오늘의 부산 날씨 흐리다가 겜. 먼저 어제 체크 못하고 넘어갔던 지난주 우리 타자들 주간옵스 핫타자와 콜드타자는 알아보고 가야겠다. 지난주 주간옵스 일을 넘긴 타자는 둘이었다. 콜드에만 머무르다 드디어 핫타자로 돌아온 참치와 요즘 꾸준히 핫타자 이 위 정도의 이름을 올려주고 있는 맹구. 콜드타자는 체력이 완전 방전돼서야 휴식으로 돌아선 구본혁과 어쩔거냐 몇 주째 콜드타자인지도 모를 스티니. 어제 월요일 날짜로 엔트리에서 이우찬과 김민수가 말소됐고 오늘 엔트리에 김주성과 오호잉 투수 박시원이 정식 선수 정원돼서 처음으로 등록됐다. 박시원에게 십구 번을 준 걸 보면 고우석은 올해는 안 오기로 결정을 한 건가. 마치 칠월 말까진 와야 하는데 설마 그 전에 또 새로운 팀에서 방출되진 않겠지. 오늘 라인업은 일 번 지타 신민재, 이 번 좌익수 김현수, 삼 번 일루수 오스틴, 사 번 삼루수 문보경, 오 번 포수 박동원, 육 번 우익수 문성주, 칠 번 유격수 오지환, 팔 번 이루수 구본혁, 구 번 중견수 박해민, 선발투수 에이에이저 에르난데스. 오 신민재가 모처럼 지타로 나오고 이루수엔 구본혁이네? 박시원이 등록된 한 자리는 항상 기회를 주는 자리로 박시원은 마무리 캠프 때 나쁘지 않아서 스캠에 데려가려다 티오가 빡빡해서 못 데려왔다면서 단계를 잘 밟고 있다고 지는 경기 편하게 경험하라고 올렸다 한다. 오늘 사직에서 열려서 더욱 정품 엘로라시코 엘리와 데이비슨 둘이 방출 위기에서 멸망전이란데 평자만 봐도 엘리가 홀 밀리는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또 데이비슨이 밀리는구나. 오늘도 앨런만의 명품 경기를 각오하며 플레이볼 일 회 초 이하 일 사 후에 맹구 밀어서 안타. 티니는 큰일 났네. 진짜 지난주와 똑같은 퍼올린 플라이. 문보가 볼넷을 골랐으나 스티니가 완전 구멍이 되면서 이사 일 이루가 최대치 느낌이다. 하아 참치는 데이비슨 커터에 맥을 못 추는구나. 일 회 말 엘리 선발이라고 불펜 대완 달리 속도 조절한다고 경고받았나. 선발 던지면서 백오십일은 많이 못 봤던 것 같은데 안타 한 개 맞았지만 삼 케이 사자범퇴? 일단 지켜는 보는데 이 회 초 의그 오지환 풀카에서 팔 구 승부 끝에 복귀 첫 출루라도 하는가 했더니 결국 참치처럼 커터를 못 참네. 구본혁이 이 루타. 근데 꼭 이사 후에 나오고 득점권 지표는 허상하지만 올해 득점권 햄장은 어떻게 표현해야 하는 걸까? 이 회 말 첫 타자부터 쓰리원으로 시작하길래 그래 벌써구나 했더니 오 맞춰 잡으며 삼자 범퇴. 근데 풀카 승부를 두 번이나 하면서 투구수가 이 이닝 삼십사 구. 삼 회 초 일 사 후에 맹구 이번엔 좌중간 이 루타. 이 좌중간이 자꾸 나오면서 맹구는 기계 모드로 복귀하는 것 같고 으어억 스티니가 후려갈겼고 뭐야 뭐야 또 파울이야 했더니 포를 때렸다. 이 대 영 타구 속도가 백팔십삼이 넘었다고? 이거 계속 포 올리다가 얻어걸린 거 아니지?
이제 좀 살아나는 거 맞지? 삼 회 말 삼진으로 삼자 범퇴가나 했더니 참치야 조금 낮았다고 뜬다. 오늘 웬일로 그간 부진했던 오크우드 주민들 덕 좀 보는 경기 나오나 했다. 투아웃 잘 잡고 빠른 테이블 세터 둘을 그것도 풀카까지 가서 볼넷으로 일, 이루를 만들어주냐? 캬, 결국 적시타를 맞고 이 대 일, 삼 이닝 육십오 구. 오늘도 오 이닝이라도 넘길 수 있을지 모르겠구나? 사 회 초 오지환은 맹구처럼 차분하게 밀어쳐야 좋은 타구가 나올 것 같은데 너무 당기만 하는 것 같은데. 와, 구본혁 무서워하나. 이사 후에 스트레이트 볼넷? 햄장이 또 어림없는 공들을 헛스윙하기 시작했다. 사 회 말, 야 불꽃이하고 출신 박찬영 잡히긴 했지만 날카롭게 치는구나. 우린 왜 저런 선수 공짜로 데려올 생각을 못했을까? 오 회 초 신민자이 오늘 첫 안타는 선두타자 안타. 아오 신민재 도루 자신감 팍 줄었나? 맹구는 잘 맞아도 병살 위험이 매번 높아서 일단 병살 면한 것만도 다행이고, 아오스틴이 아까 투리런이 이십 호던데 아홉 수도 넘겼는데 이럼 나 다시 불안해진다. 이사 후에 문보 이건 최소 적시 이 루타다 했는데 아오 김사지. 무사의 신민자이가 안타를 치고 나갔는데 결국 이, 삼, 사 중심 타선이 이어지면서 이 루도 못 밟았네. 오 회 말 엘리 마운드가 맘에 안 드니. 그래서 작년부터 그렇게 부진했던 거니? 구 위로 타자를 이겨내기가 힘드니 보더라인 투구하느라 애쓰고 그러면서 투구수가 많아지니 이닝을 오래 못 끌고 가고 무사의 팔, 구 번하고 풀카 승부 끝에 이겨내지 못하고 연속 볼넷으로 일, 이루를 만들어주고 오늘도 역시 오 이닝 따리로 못 가고 사 점 영 이닝에서 강판. 화요일 주 첫 경기부터 이정용이 올라와서 오 이닝 번트 타구가 바로 참치 앞에 떨어지고 갓살 갓살. 캬, 요즘 맨날 위기에 올라와서 확실한 셋업을 해주는 이정용 무실점. 엘리 바꿀 때까지 이정용과 보직 바꾼다면 언해피 뜨려나? 육 회 초 첫 타자 참치가 나이스 풀카 끝에 볼넷. 문성주 책삼 이후에 오지환이 이거지 이쁘게 밀어서 복귀 후 첫 안타가 이 루타. 일 사 이 삼 루 일 사 말로 햄장되는 거보단 구본혁이 해결해줬음 했는데 하, 이루수에게 부응 갖다주는 타구질에 백 퍼센트 컨택 플레이했던 참치 주루사로 더블아웃. 참 양팀 다른 쪽으로 오늘도 망측한 게임을 하고 있다. 육 회 말 이정용이 멀티이닝으로 올라와서 레이에스씨한테 바비타를 허용했지만 나이스 문보 좋았어. 오 사 삼 병살타. 칠 회 초 첫 타자 햄장이 바뀐 투수에게 초구 안타. 주자가 햄장이고 타자가 신민자인데 난 왜 번트 아깝냐. 와씨 홍민기구나. 맹구가 노투로 몰려서 일단 가투로 일 사 삼 루. 맹구 적시타. 아니 번트 잘 됐네. 영감님 야자랄. 삼 대 일 칠 회 말 홀드 상황 킹진성 얼마만이지. 전민재는 안 좋다지 않았나. 여전히 엘나생 전민재고. 유강남 대타 좀 무서웠다. 그러나 킹진성 나이스 멀티이닝은 안 간다니까. 드디어 아홉 수 넘어 이십 홀드. 팔 회 초 불펜 약점 소리 듣던 롯데 올 시즌 홍민기 같은 젊고 싱싱한 불펜들이 추가되면서 역시 만만찮은 팀이 됐다. 팔 회 말 팔 회만 잘 넘어가면 될 것 같은 장현식.
오, 제구 좋다 싶었더니 일사 후에 장두성을 몸마볼로 내보내네. 근데 하 공이 막 날린다. 내가 많이 좋아했고 지금도 좋아하는 웃기지만 투아웃까지 잘 잡았고 환장하겠네. 진짜 뭔 타자별로 제구가 되다가 안 되다가 그것도 패스트볼이 레이에스한테 차라리 볼넷을 주지 적시 이루타를 맞고 삼 대 이 화요일부터 팔물이라니 좀 킹받았는데 일단 슬라이더 세 개로 삼진. 구 회 초 첫 타자 오지 안 잡히긴 했지만 좌중간 방향성도 좋았고 나름대로 멀리 갔어. 아우 딱 한 점만 말했는데 삼자 범퇴 넘한다. 구 회 말 유영찬 팔 회에 올라와 패스트볼을 하나도 안 던져서 어떨까 했더니 풀카에서 패스트볼 던지다가 첫 타자 볼넷이라니. 아니 번트 타구 스티니 이거 이 루 안 됐을까 됐을 것 같은데. 유땅에 이 루 주자 런다운 잘 걸었는데 문보야 이 루 던지지 말고 좀만 더 끄고 왔어야지. 이 사 이 루에서 으어억 이번엔 깊은 타구 송구까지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니 근데 문보 이거는 이거 실사판이야 뭐야. 넘 닮아서 깜놀했다. 이렇게 오늘 엘롯 경기가 무슨 하나랑 한 것 같은 기분이지. 삼 대 이로 승리. 아우 근데 우리 필승조하는 A조 불펜 네 명 화요일부터 싸그리 다 썼네. 오늘 엠브이피는 맹구를 줘야겠다. 사타수 삼 안타 이 루타 하나 일 타점 이 득점. 우리 득점 이닝마다 맹구가 주자로 타자로 두 번 다 있었잖아? 특히 홍민기에게 안 될 것 같은데 싶던 순간 삼 대 일로 벌리는 칠 회 초 적시타 이거 크다 싶었더니 결국 한 점 차로 이겼잖아. 어마어마한 오늘의 결승 투리런을 때린 스티니도 너무 잘했지만 오늘도 그 일 안타가 다여서 아무래도 얻어걸린 게 아닐까라는 의심이 가시질 않아서 말이지. 오늘의 숨은 엠브이피는 나 얼마 전에도 줬던 것 같은데 어쩔 수 없다. 이정용을 좋아하지. 요즘엔 위기엔 킹진성이 아니라 위기엔 이정용 느낌. 오늘도 일다 쌓고 간 무사 일, 이루 위기의 등판에서 이 이닝 무실점. 벌써 이 승째도 축하 축하. 삼 장과 고민했지만 삼 장은 구 회 같은 경우는 자기가 위기를 자초하기도 했으니 오늘 퓨처스는 폭염으로 오 회까지만 진행한 것 같은데 이 대 십으로 완패. 투수 기록은 누구 하나 볼 것도 없고 타자 중엔 함창건의 솔리런 하나 정도가 눈에 띄고 상무잠빅도 오늘은 왜 사타수 무안타. 내일 선발 투수는 임찬규와 아 간보하구나. 그래서 우리 오늘 필승 A조 다 쏟아본 건가? 그래도 혹시 모르잖아. 야구는 모르는 거니까. 엘린이의 일기 끝.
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 멋진 엘지 yeah. 힘은 엘지 엘지 멋진 승부 챔피언 엘지 뜨거운 가슴으로 싸워 yeah. 아, 나가자 엘지 싸우자 엘지 이기자 엘지 엘지.